네, 안녕하세요. 토무룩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기아자동차 스팅어 삼 점 삼 터보 시승기를 한번 시승 소감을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스팅어가 이제 처음 우리나라에 출시되었을 때는 그때까지 우리나라에서는 이런 사도어 쿠페를 만나볼 수가 없었죠. 국산차 중에는 거의 최초의 시도였던 것 같아요. 우리나라에서 양산된 차량에서는 볼 수 없었던 감각적인 디자인과 성능 등을 무기로 시장에서 꽤 좋은 평가를 얻어냈었어요. 근데 지 세븐티가 등장하고 그리고 수입차들이 이제 프로모션을 막 하고 그러면서 이 차가 인기를 좀 잃었죠. 조금 아깝기도 해요. 굉장히 멋진 디자인을 가지고 있고 괜찮은 성능을 뽐내고 있는데 이렇게 좀 판매량이 깎이는 부분에 대해서 아쉽습니다, 개인적으로는. 뭐 사도어 고성능 쿠페 시장이 뭐 그렇게 크지가 않아서 볼륨이 있지가 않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어느 정도 예상을 하긴 했었어요. 일정 시간이 지나면은 판매량이 꺾일 것이라는 거를 예상을 해볼 수 있었는데 또 생각보다 좀 많이 안 팔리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뭐 작년 같은 경우에는 이천십팔 년이 다 가지도 않았는데 십구 년식을 굉장히 일찍 내놓기도 했었고요. 여러 가지 뭐 자구책을 마련하고 있는 것 같은데 사실 뭐 그렇게 제가 봐도 <laughs> 다시 판매량이 획기적으로 증가할 것 같지는 않아요. 개인적으로 아쉬운 부분이죠. 괜찮은 차라고 생각하거든요, 저는. 외관 디자인을 잠깐 보자면은 저는 솔직히 이 차를 처음 봤을 때 그렇게 뭐 높게 평가하진 않았어요. 물고기 닮았잖아요. 기아차가 <laughs> 이상하게 물고기 닮은 차들을 많이 내놓는데 요즘에 또 소나타가 그렇게 물고기 닮은 차가 됐는데 개성 있다고 평을 할 수는 있겠지만 솔직히 멋진 타입은 아니니까 그건 이제 뭐 저의 취향이기도 한데 저는 좀 이렇게 각진 스타일을 좋아하거든요. 얘는 뭐 각진 스타일은 아니니까. 근데 이제 출시하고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익숙해지면서 아, 이것도 나름 괜찮아 보이더라고요. 현재는 그다지 이상하게 보이지는 않습니다. 어떻게 보면 평범한 디자인 같은 경우는 쉽게 질리는데 이 차는 개성적인 디자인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는 좀 자유로웠던 것 같습니다. 포르쉐 같은 경우에는 개구리 같은 디자인, 그런 느낌처럼 브랜드의 어떤 정체성을 만들기 위해서 도전을 했던 것 같아요, 기아 자동차도. 다만 이 모습을 아주 오랫동안 가져가면서 세대를 아우르면서 함께 호흡해야 진정성이 빛날 텐데요. 그러기에는 판매량이 <laughs> 너무 좀 적어서 이 모습을 꾸준히 가져갈 수 있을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의구심이 생기기도 합니다. 범퍼 좌우에 세로형 덕트가 박혀 있는데요. 프론트 라이트와 잘 어울리고 있죠. 그리고 전륜 휀더 뒤쪽에 에어 홀이 달려 있어서 공기 저항을 낮추는 역할도 이제 함께 하고요. 그리고 또 전륜 부분에 제동장치 등의 어떤 쿨링 효과도 이 덕트로 인해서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차의 스포티함을 제대로 보여주는 그런 디자인이기도 합니다.
측면부를 보면은 아우디 에이 세븐이 생각나는 fastback 형태 루프 라인을 가지고 있고요. 하단부 벨트 라인을 캐릭터 라인을 쫙 그어놨거든요. 이 부분을 통해서 전륜 휀다 쪽에 에어 홀 쪽으로 나오는 공기가 이렇게 흐르게 되어 있습니다. 바람 통로가 이렇게 만들어진 거는 aerodynamic을 염두에 두고 만들어진 것 같아요. 사이드 미러 같은 경우에는 무난한 타입이에요. flag 타입으로 무난한 타입이고 차체 디자인을 해치지 않는 선에서 무난하게 디자인된 것 같아요. 후면부 디자인을 보면은 아, 이건 딱 보자마자 에이 세븐이 딱 떠오르더라고요. 굉장히 유사한 느낌을 받았고요. 멋이 없다는 건 아닙니다. 스팅어만의 멋을 나름대로 잘 살리고 있다고 봐요. 모방을 하면서 좀 더 진일보하게 바꿔나간 거 나름 괜찮게 평가를 합니다. 머플러 팁이 차량의 성향이나 디자인에 비해서 무난한 게 아닌가, 요거를 조금 더 화려하게 이렇게 가져갔으면 어땠을까 하는 느낌이 좀 들어요. 실내 인테리어를 보면요, 레드, 메탈 실버, 블랙 이 세 가지 색상이 감각적으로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천장 같은 경우에 스웨이드 소재로 마감이 되어 있거든요. 고급 소재죠. 비싼 차답게 좋은 소재를 사용해서 마감을 한 모습을 볼 수 있었고요. 다만 지금은 뭐 크게 문제가 되지 않는데 초반에 이 벤츠를 너무 따라한 게 아닌가 하는 그런 원형 송풍구 같은 경우에 배치 세 개가 딱딱딱 배치되면서 너무 따라한 게 아닌가 이런 생각도 좀 들게 만들었었어요. 아, 시트를 감싸는 가죽의 탄탄함이나 촉감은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버킷이 양옆에서 몸을 잡아주기 때문에 스포츠 드라이빙에서도 바디 지탱력이 우수하더라고요. 차체의 크기가 꽤 되다 보니까 이 열도 나름대로 앉을만 합니다. 그렇다고 막 엄청 넓은 건 아니고요. 준중형이나 중형급 정도는 legroom이 나오는 것 같아요. 뒤에는 이제 두 명만 앉을 수 있고요. 제가 키가 백칠십팔인데 제가 앉았을 때 좀 주먹 하나 정도, 그 정도 여유가 있었어요. 충분히 장거리에서도 타고 갈만 하더라고요. 이 열 가운데 보면 원형 송풍구가 두 개가 달려 있고요. 십이 볼트 시거잭이 두 개소가 달려 있습니다. 일 열 전면 실내 인테리어를 보면은 floating 방식의 이제 디스플레이가 딱 올라와 있고요. 내비게이션 성능도 수입차에 비하면은 뭐 상당히 좋죠. 국산 차들이 내비게이션은 특히 현대기아차가 내비게이션을 만족스럽게 잘 만듭니다. 투디, 쓰리디 형식이 모두 지원되는 타입이라고 합니다. 사실 뭐 요즘 휴대폰으로 내비를 확인하니까 크게 중요한 기능이 아닐 수도 있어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원형 송풍구 세 개가 딱딱딱 박혀 있어서 약간 좀 벤츠 같은 느낌이 들게 되어 있습니다. D컷 steering wheel이 달려 있고요. 다른 현대기아 자동차가 그랬듯이 실내 구성면에서는 뭐 만족스럽게 잘 꾸며놓은 것 같아요. 그리고 실내 무드등이 이제 여섯 가지 컬러 중에 하나를 고를 수가 있고요. 다만 저는 뭐 대낮에 시승을 하다 보니까 이 부분은 체험을 해보지는 못했습니다. paddle shift의 위치나 좀 뭐 조작감도 뭐 나쁘지 않았고요. 무엇보다 기어 변속이 상당히 신속하게 이루어졌기 때문에 이 paddle shift 쓰는 맛이 좀 있었어요. 계기판은 좌측에 알피엠, 우측에 속도계, 이렇게 우리나라에서 쓰는 전형적인 계기판을 사용하고 있고요. 센터 트립장에서 여러 가지 정보를 확인할 수 있다는 점도 괜찮습니다. 시인성도 좋고요. 속도 게이지 같은 경우에는 시속 구십 킬로미터를 기준으로 왼쪽으로 올라갈 때는 눈금 하나에 오 킬로미터씩 올라가고요. 오른쪽 구십 킬로미터 이상을 넘어가면은 눈금 하나에 십 킬로미터씩 늘어나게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공조 버튼이나 인포테인먼트 버튼의 뭐 배치나 폰트, 조작감 다 좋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뭐 크게 불만을 가질 부분이 보이지가 않습니다. 가속 페달은 오르간식이 이제 장착이 되어 있고요. 센터 콘솔 같은 경우에 메탈 느낌의 소재로 이렇게 감싸여져 있습니다. 아, 기어 노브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에이엠지 타입의 전자식 기어 레버가 달려 있고요. 감촉이나 그립감, 사용감 이런 부분에서는 나무랄 부분이 잘 보이지 않아요. 실내 인테리어는 확실히 잘 해놓는 것 같습니다. 제가 타본 기아 스팅어 삼 점 삼 GT, 여기에는 삼천삼백사십이 씨씨의 가솔린 브이식스 트윈 터보 엔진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팔 단 자동 미션이 매칭되어 있고요. 최고 출력은 삼백칠십 마력이고요. 최대 토크는 오십이 킬로그램 미터입니다. 이 정도면 뭐 준수한 성능이라고 볼 수 있겠죠. 당시 지 세븐티가 나오기 전까지만 해도 국산 차 중에 가장 빠른 그런 차였죠. 참고로 말씀드리자면 이 삼 점 삼 트윈 터보 엔진은요, 워즈오토에서 선정한 이천십팔 년도 십 대 엔진 중에 하나입니다. 이 차 같은 경우에 전장이 사천팔백삼십 밀리미터고요. 전폭은 천팔백칠십 밀리미터고요. 전고는 천사백 밀리미터입니다. 그리고 휠베이스가 이천구백오 밀리미터입니다. 전륜이 맥퍼슨 스트럿, 후륜이 multi-link 코일 스프링 이렇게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시동을 걸면 고급 세단에 앉아있는 느낌이에요. 스포츠 세단이라 그래서 커다란 엔진음 이런 건 없고요. 스포츠카 그런 모습을 가지고 있는데 너무 조용한 거 아닌가 이 생각이 좀 들었어요. 개인적으로는 좀 아쉬운 부분이었습니다. 어, 스포츠 모드로 주행을 주로 했는데요. 가속 페달에 발을 올리면은 급가속하는데 이제 변속 충격이 살짝살짝 와요. 이게 이제 어떤 기분 나쁜 충격이 아니고 달려나간다는 그런 느낌, 고성능 차에서 느낄 수 있는 그런 짜릿한 느낌, 그런, 그런 느낌을 주기 때문에 괜찮더라고요. 그리고 idling 시에 되게 조용했잖아요. 근데 이제 달릴 때는 sound generator에서 듣기 좋은 소리를 조율을 해가지고 내보내줍니다. 그래서 고급 수입차에서 느껴지는 그런 배기음은 아닐지라도 청각적으로 재밌는 느낌을 받을 수 있었어요.
저는 이 차 타면서 상당히 좀 만족스러웠어요. 트랙을 모르겠어요. 트랙을 달리기에는 부족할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제가 타본 바로는 공도에서 상당히 재밌게 탈 수 있는 차였고요. 여유로운 주행도 느낄 수 있었고 재미도 느낄 수 있었고, 음, 저는 여유가 된다면 이 차 한 대 갖고 싶다는 생각을 좀 타면서 많이 했어요. 특히 저 빨간색, 아, 너무 이쁜 것 같아요. 빨간색 차 갖고 싶습니다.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하겠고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좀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